자, 반갑습니다. 원룸 맛집입니다. 자, 오늘은 짠! 네, 동대구역 화성파크드림에 왔습니다. 자, 가시죠. 자, 근데 이제 사실 여기는 이제 원래 이천이십삼 년 유월을 입주로 사전 점검하는 날인데요.
네. 예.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요즘 좀 이렇게 생각해요. 여기 동대구역 이안이 대장일까? 여기가 대장일까? 어, 조금 거기에 대해서 조금 갑론을박이 있더라고요.
아.
어, 근데 그거는 뭐 시간이 지나면 시세라든지 이런 것들 좀 알려줄 문제고, 일단 우리는 집 구경하러 왔잖아요.
네.
<laughs> 그쵸?
네.
들어오자마자 석가산. 석가산 예쁘다. 어, 예쁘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차들도 뭐라 해야지?
어. 차요?
아니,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어? 테라스.
아니, 저게 왜 테라스냐? 넌 아는 게 왜 이렇게 없어? 그거 뭐야, 저게? 뭐 <laughs> 그러니까 그 어쨌든 사람들이 차를 앉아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공간들도 있고, 그 여러분들 그 늘 말씀드리지만 조경이나 이런 걸 제가 댓글 다시는 분들 중에 조금 더 자세히 찍어주면 좋겠다 이런 말씀들도 하시더라고요.
음.
어, 죄송해요. 늘 말씀드리지만 뚜벅이님 채널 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는 원래 아파트 조경이라는 거는 거의 약 십 년에 걸쳐서 완성되는 거예요.
네.
자라고 하면서 완성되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봐요. 저기 팽나무라고 있잖아요. 팽나무. 이렇게 보면 이게 뭣도 아닌 것처럼 생겼잖아.
네.
쟤. 쟤 봐봐.
네. 예.
엄청 허접하게 생겼잖아.
네.
근데 왜 저러냐면 저기 이제 자라야 돼요.
예.
어, 이제 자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라면서 풍성해지는.
아.
그래서 원래 모든 아파트의 조경은 신축하고 나서 오 년에서 십 년 정도까지는 보셔야 돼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예쁘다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야, 풀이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진짜 예.
그리고 뭐 풀이 많다고요? 넌 왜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 많이 해? 그리고 여기는 어, 놀이터인데, 여기 놀이터는 여기 보, 서브 놀이터겠죠?
예.
아, 여기 앞에 보니까 어, 키즈존인데 이제 저기서 이제 유치원에서 와서 애기들이 노는 공간. 그러니까 딱 유아들이, 예, 저기 보시면 이제 애기들이 놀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는 이제 커뮤니티 센터로 한번 가보자고. 커뮤니티 찍으러 왔는데 지금 뭐 접수처로 사용하고 있네.
네. 아.
어, 접수처로 사용하고 있어서 그냥 지나갑시다.
네.
<laughs> 건폐율이 조금 답답할 수 있다고 저도 생각을 했어.
네.
근데 막상 왔을 때는 어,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건폐율이 답답한 거는 맞는 것 같아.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아파트의 도색이나 이런 것들이랑 이 조경들이랑 사실 너무 잘 어우러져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름대로 깔끔해 보이고, 그리고 뭔가 정갈하게 돼 있는 느낌, 어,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는 뭐 깔 건 까고 아닌 건 아니라고 하는데 왜 좋게만 이야기하냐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 여러분들, 아파트라는 거는 제가 말을 잘못했다가는 제 목숨이 왔다 갔다 합니다.
네. 네.
여러분들 저의 생명을 살리시고 싶으시면 댓글로 그런 말들 쓰지 마세요. 근데 저는 여기는 개인적으로 건폐율이 막 그렇게까지 신경 쓸 정도는 아니다.
아.
어, 나는 그렇게 봐. 내 기준이야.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연못, 어, 연못처럼 있고 물이 이렇게 졸졸졸졸.
어. 어. 어.
어, 근데 진짜 걸어다니기 좋겠다.
아.
그쵸? 어, 저 잠깐만요. 어, 좀 어울리는데?
근데 연못 있으니까 진짜 좋네요.
피디님 연못에 빠지면 익사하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놀이터네. 아까 전에 내가 놀이터를 좀 우려했는데 <laughs> 아까 사실 좀 놀이터가 조금 왜 이렇게 작지 생각했는데 이제 여기가 메인 놀이터. 놀이터 엄청 넓네.
음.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주선을 컨셉으로 한 놀이터인 것 같아요. 여기 봐봐.
음.
얘를 봐봐. 외계인 친구를 찾아 떠나는 리틀 우주탐사대.
외계인이요?
나는 벌써 만났어.
알겠습니다.
음, 왜 누군지 안 물어봐?
궁금하지 않습니다.
아, <laughs> 놀이터, 아, 나를 자꾸 찍지 말고 놀이터를 좀 찍으라고. 너 나 팬이니? 그 여기도 이제 애기들이 놀 수 있게. 근데 이제 달프처럼 막 대도 않게 막 이렇게 거의 뭐 스릴 있게 익스트림한 <laughs> 놀이터는 아닌데 사실 한 요 정도가 적당해요, 여러분들.
네, 어.
애기들 놀려면 저는 달프는 거의 그건 줄 알았어요.
성인용.
성인용. 그러니까 뭐 미끄럼틀 내려오는데 한 십오 초씩 걸리겠더라고. 여기는 자녀분들 딱 좋아하기에 요렇게 다람쥐, 어, 도토리 주워 먹고 있는 장면도 보입니다.
어. 음.
어, 근데 나 지금 조경을 계속 걸어 다니고 있는데 저 답답하다는 느낌 전혀 안 들어요.
네.
어, 정말로.
음.
와, 여기는 되게 한국적인 거.
우와.
우와, 와, 요것도 예쁘네.
오, 대박.
나 이런 거는 또 처음 보네.
와, 진짜 이쁘다.
어, 요거 진짜 좀 한국적이고 예쁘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잠깐만, 이거 장독대는 누구한테 소유권이 있는 거야?
어.
아, 근데 여기는 조금 옛날에 그런 민속적인, 뭐라 해야 되나 이거를, 전통적인 느낌을 좀 많이 냈다.
음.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어, 근데 대구 아파트에서 이런 거 처음 봐. 이거 뭐야? 또 왠지 여기서 삼천 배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삼천 배요?
아, 여기 있네. 봐봐. 여기는 선비정원.
어.
그래서 우리 채널도 이렇게 댓글 다는 사람들 보면 선비들 많잖아. 어, 여기 근데 처음 봐. 아파트에서. 아파트에서 처음 봐, 나는.
네.
신기하다, 그치? 어, 여기 좀 인정. 여기 진짜 인정이다.
어, 근데 어, 한옥이 어, 아파트에서 보니까 너무 센세이션하고 너무 예뻐요.
어. 그러니까. 와, 근데 아파트 찍어봐. 아, 근데 아파트가 간지가 난다, 도색이. 근데 여기가 조금 지대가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다 보니까 엘리베이터 통해서 이렇게 올라왔고, 어, 여기 와봐.
네. 네.
뭔가 런웨이 걷는 느낌.
<laughs>
숲속에 런웨이 걷는 느낌. 아, 근데 여기도 조경이 예쁘네.
음.
이제 저기 물 분수 나오고, 이제 여기는 어, 되게 또 특이해.
그래서
요거도 운동기구인 것 같다, 그치? 벤치프레스 이런 거잖아.
오,
운동, 이거 뭐야, 이거 무게 이거 삼 대 몇이야 이거?
무거워요?
무거운데?
에이, 없는데? 아무것도?
여기는 그게 많다. 놀이터.
아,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도 어떻게 보면 그 물에 맞으면서 날씨 좋을 때는 자녀분들이 놀아도 되는 거.
네.
어, 근데 요즘 이렇게 워터파크 같이 해놓은 데가 많잖아요, 아파트들.
음, 네.
제가 요런 집에 가봤는데 서로 좀 지켜야 될 건 지켜야 되는 게 뭐냐면, 애들이 저렇게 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바로 집으로 올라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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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킹 받겠다. 와, 씨.
아, 그러니까 근데 그래서 막 이렇게 엘리베이터 축축한 경우도 좀 많더라고. 워터파크가 있으면 엘리베이터에 애들이 물 젖은 상태로 오면 진짜 다 무섭습니다.
어,
혹시라도. 우와!
와.
여기도 이제 어, 여기도 엄마들이 이렇게 앉아서 커피 먹으면서 볼 수 있고, 여기 놀이터도 이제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여기 왠지 조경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힘드네요. 집 보러 갈까요?
그러니까.
자, 여기가 팔사씨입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요즘 뭐 굳이 일 군이 아니더라도 예쁜 걸로 따지면 또 여기가 또 예쁘기도 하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서 집을 먼저 보고 왔는데, 중문부터가 이거 무상 옵션이네요.
음,
어, 예쁘네요.
와.
여기는 진짜 방이 미쳤는 게 이게 서브방이야.
와, 되게 크다.
어, 이거 팔사씨인데 서브방이 너무 커. 이거는 근데 붙박이장이 요 방에는 없는데 어, 충분해 보여요. 충분해 보이고, 그리고 창문이 굉장히 커요. 여기서도 보면 여기서 보는 view가 예쁘다, 그쵸?
네, 근데, 어, 저 그 동그란 게 되게 이쁘네요.
어, 그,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보고 왔던 것들이 어, 굉장히 예쁘게 돼 있네.
음.
그리고 여기에 들어오면 아직 이제 화장실은 마무리는 안 되고 사전 점검 중인데 깔끔해요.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마감재도 그렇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 샤워 이런 거는 <laughs> 이거 아직 안 달렸어. 그거 이대로 샤워하면 이제 그 있잖아, 그 어, 박살납니다.
아, 헤드가 두두두두.
자, 그리고 들어오시면, 아, 근데 여기 방들이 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넓게 뺀 거지?
네.
방들 다들 넓어, 서브 방들이. 어, 엄청 커.
그냥 진짜. 오, 이마에 크다고?
그러니까 니 키에는 들어오면은 거의 안방이야. 자, 그리고 여기도 창문이 커요. 근데 여기는 <laughs> 창문이 진짜 커.
그러니까 뭐. <laughs> 와, 이마에 크네요.
어, 그리고 여기도 이제 view는 여기 앞에 이 조경들 나오는 view고, 여기도 나름대로 괜찮은데 저기 아까 우리가 못 가봤잖아요. 저기는 무한 공간이지?
뭔가 풋살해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어, 그러니까 풋살해도 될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입니다.
음, 공을 머리 멀리 차면 큰일 나겠네요.
그러면 이제 대망의 부엌과 거실로 좀 가볼게요. 어, 근데 저는 저번에 봉도화성 갔을 때도 느낀 건데 요 라인 있잖아요.
네. 어, 아트월.
어, 아, 이건 아트월이 아니죠.
아, 그렇네요.
어, 요 부분이, 여기는 또 다른 마감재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번에 푸르지오 갔을 때는 여기가 아트월로 돼 있었고, 여기는 좀 목재 같은 느낌으로 돼 있거든요.
음, 음.
어, 어, 요거 되게 고급스럽다. 원래 사실은 여기를 그냥 뭐 도배를 한다든지 시트를 붙인다든지 이러면 되는데, 어, 여기까지도 신경을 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트월보다 이게 나, 나은 것 같은데요?
어, 예뻐.
음.
자, 그리고 여기 여기는 이제 주방.
오, 디귿자.
아, 주방 예쁘네.
어.
집 좀 괜찮네 여기는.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인덕션 들어와 있고 오븐 들어와 있고, 여기 상판도 예뻐요.
음.
이렇게 문이 나오는 것도 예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방에 보시면 여기서도 맞통풍 될 수 있도록, 맞통풍은 아니네, 어, 환기될 수 있도록. 야! 그리고 오븐도 이거는 다 옵션인 것 같고, 여기는 김치냉장고장 그리고 냉장고장 놓는 곳인데 매트합니다.
네. 네.
어, 요새 이게 좀 유행인가 봐.
음.
이게 다 유행인가 봐. 근데 이제 대망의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오! 넓어. 넓어.
오.
근데 나는 진짜 좋은 게 솔직히 요즘 우리가 푸르지오나 이런 데 많이 갔는데 화성이 내가 진짜 마음에 드는 게 늘 느끼는 거지만 얘들은 이 간접 조명이랑 이 조명들이 너무 예뻐.
네. 네.
이거 딴 데선 돈 주고 해야 돼. 어, 이 조명들이 너무 예뻐.
아, 아, 이게 돈 주는 게 아니에요, 이게?
어, 이거 무상 옵션이시죠? 입주자분. 응, 이거 무상 옵션이야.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하게 느껴야 되는 게 사람들이 제일 우려하는 부분이 뭐냐면 건폐율이야. 그러니까 그 동간거리가 너무 답답해서 답도 없을 것 같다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와봐. 너가 지금 솔직히 말해봐.
네.
여기서 앞동까지 불편해 보여?
아니요, 뭐가 보이거나 비치거나 할 만한 거리는 아닌데요.
어, 보이, 보, 보이긴 보여야지, 병신아.
응?
그럼 당연히 보여야지. 무슨 소리야. 너 지금 뭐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답답해 보인다는 느낌은 막상 오니까 안 들어요.
어,
어, 답답해 보인다는 느낌 막상 오니까 안 들고, 그리고 특히나 어, 이 집은 놀이터가 이렇게 바로 보이는 거.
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자녀분을 키우고 하면 놀이터에서 내 자녀가 이제 뭘 하는지, 담배를 피는 건 아닌지 어, <laughs> 점검이 가능하다.
음, 네.
어, 그렇게 알면 된다.
유경, 유경험이신가요?
엄마 어릴 때 많이 들켰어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아트월이, 나 이거 사실 시트지인 줄 알았어.
음,
아니야, 봐봐. 나 이런 아트 월 처음 봐. 이거 아트 월이야.
되게, 어, 아트월이 되게 크네요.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딱 네 개 있거든, 아트 월이.
어,
근데 여기 입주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세 개로 나눠져 있는 곳이 있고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곳이 있어.
네.
그러니까 두 개로 나눠져도 대형 아트 월이라고 하는데, 이거 지금 하나잖아.
네.
그럼 이거 하나 깨지면 하나를 통째로 갈아야 돼. 뭔 말인지 이해가 돼?
아, 네.
그 이거 하나 깨지면 하나를 통째로 갈아야 된다고. 근데 예를 들어서 요만큼 깨지잖아. 삼분할인데 요만큼 깨졌다.
네.
그럼 요것만 갈면 돼. 근데 이게 깨져. 그럼 내 인생도 같이 깨져. 이거 진짜 비싸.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된다.
아,
그리고 요 정도 크기면 벽걸이 티비 설치할 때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된다. 어, 요 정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자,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 보시죠. 안방 크기도 오, 꽤나 괜찮다. 아, 참, 여러분들 참고로 좀 말씀드릴 거 있어요.
네.
저 동대구역 쪽에 뭐 가진 거 없습니다.
네.
여러분 뭐 무조건 좋게 이야기하는 것도 아니고 협찬받은 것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도 음 느낌 있다. 근데 방은 엄청 크고 여기 발코니 공간도 있는데 발코니 공간에서도 보이는 view는 어쨌든 아까랑 똑같은 그냥 거실 view예요.
음,
그래서 뭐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근데 여기 이제 단점 딱 하나 있네. 여기 요거 요 부분 파우더룸이 굉장히 조금 좁네.
네. 아, 그렇네.
아, 요게 조금 좁고, 이제 여기 보면 와, 됐네.
아, 오.
간지나네. 음, 됐다 됐다. 너, 너 색깔도 맞게. 어? 뭐야 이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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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바뀌지 않는 것 같은데요, 여기는?
노란 얼굴에 하면 자기가 예쁜 줄 알고 나갈 거 아니야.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깡패지.
어?
드레스룸 있잖아.
어.
드레스룸.
이야.
아, 드레스룸 멋진데?
이야.
어, 드레스룸 멋지다. 그리고 여기서 제일 좋은 거는 나는 드레스룸에 이렇게 거울이 있는 거 좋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렇게 옷 가, 여기서 갈아입잖아.
네.
여기서 갈아입고 나를 점검하고 이렇게 가는 거지. 그리고 특히나 여기 보면 이 문이 불투명이야.
네. 네.
그래서 요것도 예쁜 것 같아. 어, 요것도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 욕조가 있습니다. 욕조. 여기는 욕조가 있고 화장실. 어, 근데 여기 타일도 그렇고 여기 타일도 그렇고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음.
어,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이 집 팔사시 사전 점검일날 왔는데 뭐 입주자분들 카톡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중대한 하자 없이 나름대로 좀 잘 지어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잘 지어지고 있는 거 아니지? 이미 잘 지어졌지 않나. 그리고 특히나 여기 제 친한 동생이 여기서 사실은 건설회사 다니면서 고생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고생 많이 했다는 말씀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어, 근데 옛날에 사실 피디님이랑 저랑 이 동네에 대한 추억이 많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렇게 밀리고 벌써 이제 아파트가 생기고 거기에서 이제 촬영까지 하고 있다니 되게 신기합니다.
예.
우리 그때 참, 어, 그러니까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많이 좀 드네요.
시간 참 빠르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화성파크드림 조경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렸는데 다들 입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특히나 좀 저희한테 이렇게 집을 제공해주신 입주자분 어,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가 좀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다들 고맙습니다.